자, 저를 따라서 연습을 지금 하십니다. 또 여러분 연습하라고 그러면은 네 이렇게 해놓고 또 다음으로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못 믿습니다. 바로 지금 연습하십니다. 과거 완료 어떻게 만듭니까? 공식, 공식부터 말해 보십시오. 그러면 had pp, 현재 완료 have pp, have 대신에 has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미래 완료. 자, 미래 완료 will have pp. 그 다음에 과거. 과거는 그냥 동사의 과거형. 앞에 비동사 안 붙습니다. 다 지금 능동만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현재. 그냥 동사의 현재. 혹시 삼 인칭 단수일 때는 s나 이에스가 붙겠죠. 삼 인칭 단수 주어일 때. 근데 지금 현재형 그렇게 대표적으로 그냥 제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자, 미래 완료 어떻게 만듭니까? 미래 완료 공식 will have pp. 자, 이런 것들을 기억하기 쉬운 방법은요. 완료 시제는 have 플러스 피피가 보입니다. 완료는 have 플러스 pp. 근데 과거 완료이면 had pp, 현재 완료이면 그 앞에 있는 have가 현재형, 그래서 have pp 또는 has pp. 그 다음에 미래 완료이면 어떻게 될까요? have 플러스 피피는 들어갔는데 앞에 will이 되겠죠. will have pp. 아시겠죠? 과거 완료 had pp, 현재 완료 have pp, 미래 완료 will have pp. 자, 진행형은요. 진행형은 비동사의 동사의 ing, 그러니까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그죠? 그래서 지금 비동사가 막 현재 진행형이면 그 비동사가 am, are, is, 그죠? 그래서 비동사의 현재 플러스 동사의 ing. 만약 과거 진행형이면 바로 비동사의 과거 플러스 동사의 ing. 그래서 비동사의 과거는 바로 was나 were 플러스 동사의 ing. 그 다음에 뭐 미래 진행형, 여기는 잘 안 써놨지만 어, will 플러스 그 다음에 비동사의 원형 플러스 동사의 ing. 원래 be 플러스 동사의 ing인데 앞에 will이 붙으니까 will be ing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pp, 그 다음에 미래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또는 be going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 다음에 과거 완료 had 플러스 pp, 그 다음에 과거 동사의 과거, 그 다음에 과거 진행형. 자, 요거 어렵죠? 과거 진행형 have 이러면 안 됩니다. 어, 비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의 ing, 그죠? 그 다음에 어, 조동사, 만약 조동사 should 이런 거 나오면 그러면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뜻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현재 완료. 현재 완료는 물론 그 동네에 가서 열심히 이렇게 뭐라 그럴까 자세하게 또 다뤄야 되겠지만 그런 용법을 뜻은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만 딱 알고 있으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그냥 조금만 이렇게 어 잠깐 보는 건데도 굉장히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현재 완료는요, 하나는 마치 과거형처럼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뭐뭐 했다, 이미 뭐뭐 해버렸다. 그래서 했다라는 뜻으로 왜냐하면 이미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이미 완료됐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했다. 그 다음에 경험, 어, 경험으로 해석이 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같은 have 피피인데도 뭐뭐 한 적이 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뭐 계속 해왔다. 자, 세 가지 현재 완료 어떻게 해석한다? 뭐뭐 했다. 그 다음에 뭐뭐 한 적 있다. 그 다음에 과거부터 지금까지 괄호 이렇게 해서 그 뉘앙스가 그렇다는 이야기고 지금까지 쭉 뭐뭐 해왔다. 이런 식으로 세 가지. 그 다음에 과거 완료 어떻게 해석합니까? 그냥 과거처럼 해석하라 그랬죠. 뭐뭐 했다. 과거에 완료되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뭐 과거 시제도 뭐뭐 했다. 미래 완료는요. 미래 완료 이렇게 너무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미래 완료는 원래 미래보다도 미, 같은 미래이지만은 이 미래 완료로 쓰이는 어떤 그 동사의 액션이 다른 미래보다도 더 그냥 시간차 공격 조금 더 이전에 발생됐다라는 그것일 뿐입니다. 시간차로 같은 미래인데 얘가 먼저 발생이 돼서 어 뭐다 미래 완료라고 부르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된다? 그냥 뭐뭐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미래처럼 해석을 하면은 아무런 어떤 해석하는데 의미를 파악하는데 의미가 어, 의미를 파악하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단지 그 안에 들어가서 좀 좀 더 뭐라고 그래야 될까? 그 수정해야 될 쓴, 쓸, 쓰는 용법에 의해서 어, 대해서는 미래 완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야 되겠지만 일단 의미를 해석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 없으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다시 한번 딱 간추려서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형태하고 뜻을 같이 말해 보십니다. 과거 완료 어떻게? had plus 피피 어떤 뜻이다? 뭐뭐 했다. 그죠? 어, 선생님 과거는요? 형태 과거 동사, 그 다음에 뜻은 뭐뭐 했다. 그 다음에 현재 완료 have 또는 has plus 피피, 그 다음에 뜻은 뭐뭐 했다. 두 가지 뜻 더 있죠. 뭐뭐 한 적 있다 또는 뭐뭐 해왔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뭐 할까? 만약에 어, 미래라면 will 플러스 동사원형 뭐뭐 할 것이다. 과거 진행형 was나 were 플러스 동사의 ing, 뜻은 뭐뭐 하고 있는 중이었다. 자, 과거 진행형, 현재 진행형 어떤 어, 정의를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은 그 순간에 갑자기 문을 팍 여니까 그 사람이 또는 그 안에 있는 방 안에 있는 사람이 그 전부터 뭔가를 하고 있는데 그 순간에 뭔가 하고 있는 중이었어. 내가 방문을 팍 여니까 뭐 한다? 내 친구가 뭐, 뭐 어떤 게임을 하고 있어. 그러면 그 당시가 과거이면 과거 어제 밤에 열 시에 문을 팍 열으니까 <laughs> 내 친구가 게임을 하고 있었어. 그 당시에 하고 있으면은 그게 바로 과거 진행형. 현재 지금 당시에 문을 탁 여니까 지금 바로 뭔가 싹 지나가고 있으면 그 현재 진행형을 쓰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의 어떤 세부적인 설명은요, 나중에 시제 시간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드시 외워줘야지 이게 뭐다? 어, 수동형의 동사 형태와 구분이 되기 때문에 주어가 하는지 주어가 당하는지 그 부분을 좀 더 이제 어, 딱 부러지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또 강조하네요. 외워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한 것은 뭐다? 바로 능동형이 주어가 과거 완료면 했다. 과거 진행형이면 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 다음에 뭐 과거면 했다. 현재 완료면 해왔다. 한 적 있다. 뭐 했다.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이면은 바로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다. 현재면은 평소에 한다. 미래면은 할 것이다. 미래 완료면 뭐뭐 해놓 할 것이다. 그죠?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뭐뭐 해야 한다. 전부 다 주어가 한다. 또는 다른 뜻 영향을 준다. 이런 뜻이에요. 당한다라는 뜻 하나도 없어요. 이제 다음에 이야기할 거는 이런 동사들이 방금 이야기했던 그런 시제들별로 수동 형태로 다 또 일목요연하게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그러면 전부 다 어떤 뜻이 포괄적으로 들어가겠어요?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 수동에서 당한다라는 뜻이 들어간답니다. 그래서 당한다라는 뜻이 들어가는데 어, 시제별로 수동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